왜 예수만 믿어야 하나? 왜 예수님만이 구원자냐? 기독교는 너무 편협한 것이 아니냐? 너무 독단적이고 편협한 것이 아니냐? 왜 다른 종교를 인정하지 않느냐? 이런 식의 도전이나 반론이나 논쟁이나 변론이 발생할 겁니다. 왜 구원받으려면 예수만 믿어야 되는가? 이에 대한 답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그분 외에 다른 구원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외에 그 누구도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그 누구도 처음부터 계셨던 말씀, 즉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다른 종교 창시자들이나 성현들이라 불리는 사람들 비난하거나 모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도 한 인생 정말 뭐 특출나게 잘 살았던 사람이 인정해요. 뛰어난 사람들이요. 뭐 석가모니, 뭐 소크라테스나 뭐 그 사람 뛰어나나? <laughs> 공자나 맹자나 다 진짜 뭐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사람들은 맞죠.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몇천 년간 추앙하고 또 따르고 그런 거잖아요. 보통 사람이 아닌 거죠. 보통 분명히 물론 우리가 같은 죄인이고 혈과 육인데 뛰어난 그 어떤 뭐 성취를 이룬 건 사실이죠. 그건 인정하죠. 근데 그들 중에 그 누구도 말이죠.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가 아니고, 예, 하늘로부터 난 사람이 아니라고. 그냥 전부 다 육에서 난 사람들이고 땅에서 난 사람, 땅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그 뭐 공자나 맹자나 유림들의 시조고 성현을 칭송하지만 그들은 육신을 입은 하나님 낳으신 아들이 아닙니다. 석가모니는 하나님 낳으신 아들이 아니고 신이 아닙니다. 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먹고 죽고 뭐 그래요. 뭐 소크라테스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 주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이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고 말씀하신 유일한 한 사람, 역사의 유일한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들, 즉 영들을 만들었지 낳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담을 만들었지 낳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들이라 불리는 어떤 신도 낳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주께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친히 낳으신 아들 독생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 외에 다른 구원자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임명하시고 구원자가 되게 하신 한 분은 예수님입니다. 사도행전 5장 31절 이스라엘의 회개와 죄들의 용서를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오른손으로 그분을 높이사 통치자와 뭐가 되게 했다? 통치자와 구원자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치자와 구원자가 되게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치자와 구원자가 되게 하셨다. 언제부터? 태어날 때부터. 그분이 구원자가 되신 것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가 아닙니다. 그분은 구원자로 태어나셨어요. 이날 구원자가 너희를 태어나셨다잖아요. 구원자가. 가장 공통적으로 자주 사용된 이름 구원자 예수예요. 이 셋 중 어느 걸 붙여도 합당한 분이 예수예요. 주 예수에도 아멘. 그리스도 예수에도 우리는 아멘. 구원자 예수에도 아멘이에요.
그분은 확실히 구원자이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13장 4절에 그러나 난 이집트 땅에서부터 주 네 하나님이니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알지 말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그 출애굽의 하나님 외에는 구원자 없다. 그럼 출애굽하신 그 하나님이 누구다? 예수님이다 이거예요. 나 외에 구원자 없다. 이 말씀에 따르면 주 하나님의 구원자 없다고 합니다. 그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고 사람으로서 다윗의 도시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바로 예수입니다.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라 부르라. 그분의 이름이 예수고 그분의 타이틀이 그리스도예요. 빌립보 3장 20절 우리의 생활 방식은 하늘에서 있으며 거기로부터 또한 우리가 구원자 주 예수를 기다리노니. 우리가 구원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잖아요. 구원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하늘로부터 누구를 기다린다? 예, 구원자 주 예수 그리스도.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며 그 나가 누구란 거예요? 하나님이죠. 우리가 구원자 주 예수를 기다리노니 이 말씀대로 예수님 구원자고 주요 그리스도입니다. 구원자 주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의 full name이에요. 예수님을 완벽하게 표현한 이름이 구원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본명은 예수예요. 그러니까 구원자와 주와 그리스도는 세 개가 갖다 붙은 거예요. 그분을. 이거를 이제 우리가 그분의 full name이라고 합니다. 예수를 안다는 것, 예수를 믿는다는 것, 이 한마디에 들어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 구원자 주 예수가 full name이라고 했죠. 이게 예수를 믿는다는 게 이거예요. 예수를 안다는 게 이 말이에요. 그게 뭔 말이냐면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요, 세상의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요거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가 되면 그게 뭐? 그게 예수를 아는 거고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원자요, 주요, 그리스도는 사실을 아는 것. 그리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한 것이 구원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주요 그리스도의 구원자로서 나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알고 믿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진리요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고 믿는 것이 구원입니다. 구원이란 건 이런 겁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아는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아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알고 믿는 겁니다. 이 셋을 다 알고 믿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알면 여러분이 구원받는 거예요. 물론 예수를 알면 되는 거죠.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죠? 구원자 주 예수라고. 구원자 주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여 주요 그리스도라 이 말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계시가 없이는 아무도 예수님이 구원자고 주요 그리스도임을 알지 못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주 예수님을 주라 부를 수 없고 예수님이 구약성에서 말한 구원자 하나님은 곧 만군의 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아닌 줄로 아는 사람들은 사람의 아들이 사람이 아닌 줄로 아는 것만큼이나 큰 오해입니다. 시온의 딸은 시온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모압의 딸들은 모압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의 아들은 사람이라는 뜻이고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창시자입니다. 이는 모든 구원이 예수로 해서 시작되고 그분으로부터 구원이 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대장입니다. 대장이란 군대 용어입니다. 이것은 전쟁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주께서는 아무런 값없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지만 사실 그분은 마귀와 싸우셨고 세상과 싸우셨고 죄와 싸우시고 멸하셨습니다. 그분은 마귀와 마귀의 일들을 멸하셨습니다. 사망을 패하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고 정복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구원의 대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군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크리스천들입니다. 예수님이 대장이고 우리가 바로 그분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입니다. 우리 역시 싸워야 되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 전사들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마귀는 헤롯을 통해 그분을 죽이려 군대를 동원했습니다. 그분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사탄은 직접 주께 와서 세 번이나 시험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을 사용해서 그분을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물론이고 헤롯과 빌라도를 동원해서 그분을 십자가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이것은 모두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써 패배한 것이 아닙니다. 마귀는 주 예수님을 죽임으로써 승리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승리자 정복자는 주 예수님입니다. 주께서는 그분의 죽음을 통해 육체의 몸으로 죄인들의 화해 헌물이 되셨습니다. 골로새 1장 22절에 이제는 그분께서 죽음을 통해 자기 육체의 몸으로 화해를 이루사 그 너희를 그분의 눈앞에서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제시하려 하셨으니, 그분은 죽음을 통해 우리의 죄의 몸, 사망의 몸을 멸하심으로 더 이상 죄를 섬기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우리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분은 죽음을 통해 세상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분은 죽음을 통해 우리를 위해 죽음을 맛보셨고 그 십자가로 원수되게 하는 것을 죽이시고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셨습니다. 그분은 죽으심으로 십자가의 피를 통해 화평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는 죽음을 통해 그분을 믿는 모든 자들의 애착과 정욕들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패배가 아닙니다. 보통 이 세상에서 싸움이란 것은 말이죠, 한쪽이 항복을 선언하거나 한쪽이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 나는 겁니다. 그렇죠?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한쪽이 죽어야 끝난다 그러잖아요. 둘 중에 하나 죽어야 끝난다. 끝나는 싸움이다 그러죠. 그러면 죽은 사람이 진 거죠. 죽인 사람이 이긴 거고. 그러니까 사탄과 예수가 싸우는데, 예수님 싸우는데 둘 중에 하나 죽어야 끝나는 싸움인데 누가 죽었어요? 예수가 죽었어. 그럼 어떻게 된 거죠? 절망이지. 예수가 죽었잖아. 응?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가 죽었다고요. 그럼 사탄은 승리의 노래를 부르지. 완전히 뭐. 응? 마귀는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죽임으로써 창세기 3장에서부터 예언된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자신이 승리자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승리를 위한 전술이고 전략이었습니다. 구원의 대장께서는 그분의 죽으심을 통해서 마귀를 이기시고 세상을 세상죄를 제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지 않으면 생명 그분 안에만 있게 됩니다. 이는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와 같이 예수님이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분 안에 있던 생명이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죽음을 통해 사망을 피하시고 생명과 죽지 아니함을 선포하셨습니다. 아, 죽였다고 좋아했더니 이게 죽인 게 좋은 게 아닌 거예요. 왜? 디모데후서 1장 10절. 이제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시라 분명히 드러났으니 그분께서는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을 통해 생명과 죽지 아니함을 밝히 드러내셨느니라 합니다.
주님께서 죽으시고 끝인 줄 알았는데 부활을 통해서 죽음을 정복해버렸다. 죽음을, 사망을 피하시고 말이에요. 영존한 생명을 드러내었다고요. 그분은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죽음의 권능을 가진 자 마귀를 멸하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 그런즉 자녀들은 살과 피에 참여한 자들이므로 그분도 마찬가지로 같은 것에 일부를 취하셨으니 이것은 그분께서 죽음을 통해 죽음의 권능을 가진 자 마귀를 멸하시고 죽음을 통해 죽음의 권능을 가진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이 마귀를 멸하시는 방법이 레이저 광선을 쏘는 게 아니었어요. 응? 레이저 광선을 쏘는 게 아니었다고. 뭘? 그분께서 죽음을 통해 죽음의 권능을 가진 자 마귀를 멸하셨다는 거예요. 죽음을 통해. 근데 그리고 그분은 마귀를 멸하시고 마귀의 일들도 멸하셨어요. 요한일서 3장 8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목적은 이것이니고 그분께서 마귀의 일들을 멸하시는 것이니라. 주님께서 마귀와 마귀의 일들을 멸하시고 사망을 폐하시고 이걸 다 뭘로 한 거예요? 그분의 죽음을 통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했다는 거예요. 그 죽음을 통해서 가장 위대한 일들을, 큰 일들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세상이 알지 못했고 마귀도 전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지혜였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신비였어요. 마귀도 알았으면 안 죽이지. 그럼 적극적으로 보호했겠죠. 예수를 안 죽이려고. 절대로 죽으면 안 된다고. 응? 예수 죽이면 나한테 먼저 죽는다. 뭐 이랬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건 세상이 알지 못했고 마귀도 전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지혜였습니다. 죽음을 통한 승리, 죽음을 통한 정복, 죽음을 통해 죽음의 권능을 가진 마귀를 멸할 줄이야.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이로써 우리 주 예수님은 구원의 창시자, 구원의 대장으로서 모든 일을 행하셨고 누구든지 주께 오는 자, 주의 이름을 부른 자들에게 값없이 은혜의 선물로 구원을 주셨습니다.